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월요일인데요. 밖에 날씨가 추워서 나가기 싫어서 늦게 미적거리다가 밥도 늦게 먹었습니다. 지금은 오늘 주문은 농산물 목록별로 송장을 치고 있는데요. 노트에 일단 옮겨 적은 것을 프린트하기 위해서 지금 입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지 않지?
네, 오늘 월요일에는 원래 화물이 많은데 오늘은 좀 많지 않네요. 추워서 그런가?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봐. 지금 뭐 백향미하고 점간하고 차로가 알맹이하고 매옥수수, 그다음에 속대, 고향미, 박바가지 뭐 이렇게 있네.
거의 속대, 박바가지. 네.
오늘은 지금 주문 확인을 해보니까 그렇게 많은 양이 입력이 되지 않아도 될 그런 간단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부터 방 안에서 촬영하는 것을 테스트하고 오늘도 영상을 실내에서 찍고 있는데요. 바깥에서 하지 않고 안에서 하니까 좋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laughs> 전화가 막 왔습니다. 잠깐만 통화를 하고 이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동역입니다. 영상을 찍다 보면은 때로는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조금 전처럼 전화가 갑자기 온다든지 누가 방문을 한다든지 또 갑자기 생각을 하지 못했던 상황이 촬영될 때도 있는데요. 오늘은 실내에서 정상적인 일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핸드폰을 주로 사용해서 영상을 찍거나 또 편집을 해서 소개를 많이 해드렸는데요. 지금 촬영하는 것은 소니 AX40 캠코더입니다. 저쪽 TV 방향에다가 고정을 해놓고 일상을 소개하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이 입력하는 모습 그리고 이쪽에 주방까지 전부 영상 화각 안에 집어넣을 수 있는 것이 이 광각 렌즈인 소니 AX40입니다. 그런데 지금 고정 카메라를 쓰다 보니까 줌이라든지 무빙이 좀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앞으로 또 다른 화각으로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동을 하면서 촬영하기가 어렵고 또 여러 사람이 촬영을 한다든지 또 이야기를 나눈다든지 이럴 때는 방향을 나누어서 한 서너 개의 카메라를 설치를 해서 동시 촬영을 하면은 나중에 편집할 때 또 자연스럽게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두 번째 방향 하나, 둘 이렇게 세 개 그러면은 3방향의 카메라 설치를 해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겠는데요. 여기에 고정된 스마트폰 하나를 설치하고 또 여기에 또 다른 스마트폰을 하나 설치를 하면은 3방향의 동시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어제도 잠깐 해봤는데 밤 늦게까지 테스트를 했습니다. 3방향 촬영을 하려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는 과정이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리모컨을 사용하면은 그 번거로움이 좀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바깥에 활동을 하기 전에 실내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영상을 찍다 보면은 때로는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조금 전처럼 전화가 갑자기 온다든지 누가 방문을 한다든지 또 갑자기 생각을 하지 못했던 상황이 촬영될 때도 있는데요. 오늘은 실내에서 정상적인 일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핸드폰을 주로 사용해서 영상을 찍거나 또 편집을 해서 소개를 많이 해드렸는데요. 지금 촬영하는 것은 소니 AX40 캠코더입니다. 저쪽 TV 방향에다가 고정을 해놓고 일상을 소개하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이 입력하는 모습 그리고 이쪽에 주방까지 전부 영상 화각 안에 집어넣을 수 있는 것이 이 광각 렌즈인 소니 AX40입니다. 그런데 지금 고정 카메라를 쓰다 보니까 줌이라든지 이 무빙이 좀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앞으로 또 다른 화각으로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동을 하면서 촬영하기가 어렵고 또 여러 사람이 촬영을 한다든지 또 이야기를 나눈다든지 이럴 때는 방향을 나누어서 한 서너 개의 카메라를 설치를 해서 동시 촬영을 하면은 나중에 편집할 때 또 자연스럽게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두 번째 방향 하나, 둘 이렇게 세 개 그러면은 3방향의 카메라 설치를 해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겠는데요. 여기에 고정된 스마트폰 하나를 설치하고 또 여기에 또 다른 스마트폰을 하나 설치를 하면은 3방향의 동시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어제도 잠깐 해봤는데 밤 늦게까지 테스트를 했습니다. 3방향 촬영을 하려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는 과정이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리모컨을 사용하면은 그 번거로움이 좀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바깥에 활동을 하기 전에 실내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